안녕하세요. 화정작가입니다. 오늘은 한참 전에 올렸던 영상이죠. 바로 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으로 끝인 줄 아셨죠? 사실 저 때 결과는 이미 나왔었습니다. 저는 합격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서 느낀 점이라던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관해 남해 레지던시와 같이 브이로그 형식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제 전시 기획만 해왔었고 어떠한 것을 기획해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좀 이번 경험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지원하고 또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처음 기획 쪽을 해보고 싶으신데 사실 미술 작가로서는 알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 경험을 통해 다른 분들이 기획을 어떻게 하는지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초상권이나 모든 내용을 솔직하게 모두 제가 영상에 담을 수는 없지만 최대한 자세하게 그리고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팔월 칠일 토요일에 첫 활동을 했었고요. 저는 진짜 지금도 그렇지만 매번 프로젝트 회차 때마다 너무 어려운 것들도 있고 모르는 것들도 많아서 항상 긴장하며 갑니다. 다른 분들은 진짜 너무 잘하셔서 뭔가 너무 피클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첫 활동에 가기 전에 참여하시는 교수님께서 이렇게 참고 자료를 미리 주셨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 시간이 있어서 미리 자료를 보내드렸습니다. 솔직히 남해 레지던시 하면서 너무 바쁠 것 같고 일정도 너무 그래서 힘들겠지만 그만큼 제가 배워갈 수 있는 것, 그리고 경험해보지 못한, 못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꼭 이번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가고 싶고 이 지역에도 무엇인가를 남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새로 산 옷을 입고 발표하러 갑니다. 제 자리에 명찰이 있었고 일 회차는 지역 관찰조사 탐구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창신동 지역에 관한 이야기, 창신동을 둘러볼 코스 등에 관해 강의를 두 시간 정도 들었었고요. 사실 저는 진짜 창신동에 대해서 아는 것이 하나도 없는 백지 상태와 같아서 어떻게 하면 이 지역을 좀 더 어떻게 내가 뭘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진짜 많이 생각을 하면서 봤었습니다. 이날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웠고 사실 길도 너무 많이 잃어버려서 많은 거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배고파서 초밥을 먹었어요. <laughs> 조편성이 되어 있어서 조끼리 활동하는 줄 알았고, 그래서 단톡방을 팠는데 그 다음 주에 조가 바뀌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일 회차 활동이 끝났고 남해로 저는 바로 다시 내려갔고요. 제가 이번 일 회차를 통해 느낀 점은 활동하면서 알았는데 매주 에세이를 작성해야 된다는 사실이 조금 부담감이 컸고요. 워낙 글을 잘 쓰는 편이 아닌데 뭔가 어떤 말을 해야 할지도 그랬고, 이 모든 것을 다른 사람과 공유한다는 것이 제 마음에는 조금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정되신 분들께서 정말 발표도 발표지만 너무 개성이 있으시고 진짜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다들 진짜 너무 멋지셨어요. 그래서 일 주차는 서로를 탐색하는 시간과 어떤 작업을 하고 있으셨는지 등, 그리고 지역을 관찰하는 방법에 관해 좀 더 탐구하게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